네, 안녕하십니까. 금자남티비 송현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제 선물 어, 거래 전략의 마지막 전략이죠. 어, 스프레드 거래와 투기적 거래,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좀 정리해 드릴게요. 자, 스프레드 거래라 하면은요, 먼저 어, 아주 단순한 이야기인데, 일단 스프레드라는 용어의 차이거든요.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어요. 선물 시장에서 쓰는 용어들인데, 뭐 basis라는 용어도 많이 쓰고요, 스프레드라는 용어도 많이 쓰거든요. 일단은 그런 용어들은 그때 나오면 한번 사용을 할 거고, 이번 영상에서는 스프레드라는 용어와 스프레드 거래는 어떤 것인지 요걸 먼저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스프레드는요, 보통 선물의 가격 차이를 의미하는 용어로 사용되는 게 스프레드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우리는 현물과 선물의 가격 차이를 이용해서 차익 거래라던가 헤지 거래를 해왔거든요. 하지만 스프레드는 현물과 선물이 아닌 선물과 선물의 가격 차이를 이용하겠다, 이 소리예요. 실질적으로는 아무 차이가 없어요. 동일하다, 내용이. 무슨 소리냐면 오늘의 가격이 있고요, 삼 개월 후의 가격이 있고 육 개월 후의 가격이 있는 거예요. 그럼 오늘 천 원, 삼 개월 후에 천백 원, 육 개월 후에 천이백 원. 보유비용은 삼 개월당 백 원씩. 그래버리면 균형을 이루고 있는 거죠. 천 원에서 천백 원 되고 천이백 원 되고 삼 개월, 육 개월이니까. 맞죠? 근데 만약에 천 원, 천이백 원, 천오백 원 이렇게 돼버리면 삼 개월도 현물 기준으로는 비싼데 육 개월은 더 많이 차이가 나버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선물의 가격들이, 즉 우리는 만기가 짧은 선물 근월물이라고 해요. 어, 그리고 만기가 먼 원월물이라고 해요. 선물을 근월물과 원월물로 나누어 봤을 때 근월물의 가격이 비싼지 원월물의 가격이 비싼지에 따라서 이 둘의 가격 차이로 또다시 차익거래와 비슷한 전략을 쓰는 걸 우리는 스프레드 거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 그럼 차익거래랑 똑같은데 왜 차익거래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스프레드라는 용어를 씁니까? 어, 일단 그 첫 번째는요, 방금 이야기 드린 것처럼 현물을 이용하지 않고요, 선물만을 이용하기 때문에 선물의 가격 차이를 의미하는 스프레드라는 용어가 들어가는 거고요. 두 번째는요, 차익거래처럼 무위험 거래가 될 수가 없어요. 스프레드 거래는. 둘 다 선물 시장 가격이기 때문에 이 둘의 변동이 현물이라는 현재 거래되는 고정 가격이 없고 얘네는 둘 다 예측 가격이잖아요. 누가 맞는 가격인지 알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프레드 거래는 차익 거래처럼 무위험 거래는 힘들고요. 이 스프레드가 확대되는지 축소되는지에 따라서 전략이 달라진다, 이 소리예요. 어려운 이야기예요. 천천히 잘 보세요. 최대한 쉽게 설명드려볼게요. 자, 스프레드의 거리가, 스프레드가 확대된다, 축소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확대와 축소는요, 쉽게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철수하고 영희하고 달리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철수는 남학생인데 육상부에서 달리기를 엄청 잘하고 영희는 보통 평범한 여학생이에요. 그러면 철수가 원월물 포지션에 있고 영희가 근월물, 만기가 가까운 포지션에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시작해서 일 분 동안 달리기를 한다면 철수와 영희 사이의 거리는 멀어질까요? 좁아질까요? 그렇죠. 당연히 멀어지겠죠. 왜? 철수가 달리기가 더 빠르고 얘가 앞에 있는 애니까. 자, 요거를 그대로 스프레드가 갖다 접목을 시키면 근월물, 원월물 중에 원월물의 가격 변동폭이 더 커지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럼 스프레드가 어떻게 돼요? 확대되죠? 어, 이런 걸 우리는 약세 스프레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원월물을 매수하는 게 좋은 거예요. 똑똑하니까, 얘가. 그러니까 실은 뭐 약세 스프레드까지는 몰라도 이럴 때 어떤 포지션을 잡는 게 좋냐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원월물을 갖다 매수하는 포지션이 좋은 거예요. 얘가 많이 뛰어나가니까. 아시겠죠? 예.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볼까요? 이번에는 철수가 근월물 포지션에 있고 영희가 원월물 포지션에 있다면 얘네들이 달리기를 했을 때 영희는 요만큼밖에 못 갔는데 철수가 이만큼 가버리면 얘네들의 거리는 그렇죠. 좁아지겠죠? 스프레드가 축소되는 거예요. 누가 달리기를 빨리 했으니까 가까이 뒤에서 출발했던 근월물이 달리기를 빨리 했으니까 스프레드가 줄어드는 거죠. 그럼 근월물이 더 뛰어난 효과를 냈으니까 우리는 이런 걸, 어, 근월물을 매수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강세 스프레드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가 스프레드 거래를 할 때는요, 강세 스프레드다, 약세 스프레드다 이런 표현들을 쓰거든요. 그럼 강세 스프레드는 어, 가까운 애가 이 간격을 더 좁혔구나. 어, 그러니까 근월물을 매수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겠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고, 약세 스프레드는요, 어, 원월물이 더 많이 가서 스프레드가 늘어났구나. 그러니까 더 멀리 있는 원월물이 더 효과를 많이 내니까, 성과를 많이 내니까 원월물에 투자를 하는 게, 매수하는 게 좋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약세 스프레드가 된다. 그래서 스프레드 축소, 확대는 강세 스프레드, 약세 스프레드와 동일하고, 얘가 언제 줄어들지 멀어질지는 달리기 선수를 뒤에 앞에다가 빠른 애를 갖다 놓고 생각을 해보면 이야기가 훨씬 더 수월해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이런 게 이제 스프레드 거래예요. 근데 스프레드는 그래서 이 둘의 거리가 얼만큼 좁아질지 얼만큼 벌어질지에 따라서 베팅을 하는 거지, 차익 거래처럼 현물을 사서 선물에 갖다 팔고 이런 거래는 되지는 않아요. 어, 그러니까 무위험 거래는 되지 않는다라는 게 차익 거래와 스프레드 거래에서 있어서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다. 하지만 둘 다 저평가된 애를 매수하고 고평가된 애를 매도해서 이들의 차익 거래를 추구한다는 관점은 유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투기적 거래인데, 투기적 거래는 되게 단순해요. 한쪽 포지션에만 베팅하는 거예요. 매수만 하거나 매도만 하거나. 그러니까 우리가 현선물을 섞어갖고 하나가 올라가고 얘가 떨어질 때 올라가는 게 떨어지는 걸 메꿔주는 헤지 거래를 했잖아요. 근데 헤지 거래처럼 현물 포지션 취하지 않고요. 선물을 사버리는 거예요. 앞으로 선물 가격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반면에 선물을 갖다 파는 거예요. 왜? 선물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그러면 왜 그 투기적 거래, 우리가 현물 시장에서는 매수했다 매도했다를 투기적 거래라고 하지 않는데 선물 시장에서는 왜 이걸 투기적 거래라고 할까? 그 이유를 이제 우리는 알고 가야죠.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예요. 선물 시장에 있는 레버리지. 자, 이제 이 레버리지는요, 제일 처음 영상에서 배추 밭대기 거래할 때 이야기 나왔었던 증거금이라는 개념을 끄집어 와줘야 돼요. 자, 증거금이라는 거 이제 기억나시죠? 마진콜도 저, 기억나시죠? 전화 받은 마진콜이라고. 자, 이 증거금이라는 제도가요, 바로 이 레버리지를 이용하기 위한 그 밑바탕이에요. 보증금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제가 이백 포인트일 때 선물 승수가 이십오만 원이니까 한 계약이 얼마라고 그랬어요? 오천만 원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실제로 한 계약을 거래할 때 오천만 원을 넣어야 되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정확히 표현하면 까다롭지만 그냥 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오천만 원짜리를 거래하려면 내가 오백만 원만 갖다가 집어넣으면 오천만 원짜리 한 계약을 사고 팔 수 있게 해주는 게 레버리지예요. 그 오백만 원이 바로 그렇죠, 증거금 계좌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선물 시장이 움직여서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져 버리면 증거금 계좌가 조금 더 움직이면 내가 마이너스가 나서 계약 이행을 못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마진콜이 오는 거라고요. 요게 바로 그래서 선물 시장에서는 요렇게 레버리지를 열 배, 스무 배처럼 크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요. 한쪽 포지션만 투자하는 것들은 곱하기 이십, 삼십처럼 위험도가 올라가죠. 그래서 우리 이런 것들을 투기적 거래다라고 부르는 것 뿐이에요. 현물에서 매수 매도와 투기적 거래는 동일한 방식이다. 하지만 투기적 거래는 선물 시장에서 사용하는 레버리지라는 특징이 가미되기 때문에 훨씬 더 위험도가 높아서 투기적 거래라는 용어를 사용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이번 영상까지 해서 그래서 우리가 선물 거래 전략, 차익 거래 전략, 헤지 거래 전략, 스프레드 전략, 투기적 거래 전략까지 네 가지 거래 전략을 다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자, 기본적인 개념은 요 정도가 돼요. 어, 요거에 대한 좀 자세한 계산이라던가 실질적으로 헤지할 때 헤지 계약서를 계산하는 방법들, 또는 뭐 베타 헤지, duration 헤지 이렇게 조금 더 까다로운 헤지 방법들도 있어요. 이런 개념들은 이제 한 단계 더 높은 영상을 준비해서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영상 듣느냐고 고생 많으셨고요. 어, 선물거래 전략 매우 까다로운 부분들이었는데 잘 한번 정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